이정 아닙니까?
아, 이정이 누구죠?
아, 아니에요?
어.
어머, 아니야?
어, 아니, 아니.
나도 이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천록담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이게 하늘 천자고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이 제 노래가 좀 이렇게 많이 울려 퍼졌으면 좋겠다 해서 지은 이름이 이제 천록담이 된 거죠.
네.
와. 지금 그렇게 울려 퍼지고 있잖아.
어.
아.
그럼 아예 호적을 팠어? 아니 바꿨어요?
호적을 팠어요.
이거 과일 뭐야? 사다 놓은 거야? 아니면 오래된 거야? 과일 맛있다.
뭔가 큰아버지 집 온 것 같아요, 지금.
형네 놀러 온 것 같아요.
네.
내 멋대로.
큰아버지 재혼하 해가지고 이제 승모가 이제.
야, 내 멋대로 할 거야. 오늘 크루가 누굴지 진짜 궁금한데.
그러니까요.
지난주에는 노래 부르면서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나의 맘.
그렇죠.
네.
그것도 약간 특이한 등장이었어요.
맞아요. 예.
그거 이기려면 거의 요즘 거의 굴러오셔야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오! 오! 안녕하십니까?
형님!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팔로 오신 거 아니에요? 와, 세상에. 야.
천군 안 넘가 천군.
야, 너 진짜, 너 혹시 파인 영화 찍다 온 거 아니야?
예, 예. 어, 어, 예.
어, 형님, 근데 오늘 의상이 시골 교생 선생님 느낌인데요.
아니, 이런 지, 야. 집에다 부르면 어떡해요?
아, 여기가 우리가 이제 우리만의 아지트거든.
어. 어. 아, 그래요? 아, 저는 뭐 이렇게 쫙 새로 생긴 프로그램이라 그래가지고 한껏 지금 빼입고 왔는데.
어, 엄청
아, 행사 다녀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편하게 입고 올 걸 그랬네요.
아니, 편해 보여.
아, 그래요?
어, 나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 이름을 딱 말을 못했었어.
그렇지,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지.
예.
자기 소개를 좀 해줘, 해줘야 돼.
아, 자기 소개를 해야 되죠, 참. 네. 정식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인 가수 다미다미 천록담입니다.
야! 아, 저때 기억나요?
야,
저 그때 미국에서 온 줄 알았어요. 미국 가본 적 있죠?
한 번도 없었죠, 그때.
나 미국에서 온 줄 알았어. 알앤비 막.
맞아, 알앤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야, 살아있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오, 오, 천록담!
삼 위는 천록담입니다. 천록담 삼 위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대단한 거지.
야, 진짜 생각도 못했습니다, 진짜.
대단한 거지.
예.
근데 평소에 저런 노래를 트로트를 잘 안 불렀었잖아.
그 혼자는 많이 불렀어요.
아.
네, 아버지가 워낙 노래를 좋아하시니까.
아.
네.
근데 갑자기 트롯을 이게 장르를 바꾸려면 그게 안 되더 안 되거든.
진짜, 진짜 어려웠어요.
그럼 천록담은 신인 가수인가요?
신인 가수입니다. 오. 지금 한 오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예. 아, 천록담. 이거 혹시 가기 들어가기 전에 좀 몸 좀 기분 기분도 좀 풀 겸 삼행시 됩니까?
예.
아, 갑자기?
네. <laughs> 아니 자기 자기 이름 한번 생각해봤을 거 아니야.
와, 밑도 끝도 없이.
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명 엠씨 탁재훈의 삼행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너가 삼행시를 하라는 거지.
자, 천.
불안한데?
천만 원만 주세요.
대출 상담이 되네.
록. 록은 안 합니다.
어? 아, 록. 락.
어, 락은 안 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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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안 합니다.
다음.
다음.
영상 보고 올게요. 제주도죠?
맞아요.
둘이서 모든 걸
각시가 없으니까 아, 가야 할 때가 좀 있습니다.
어, 멋을 한껏 부렸네.
그래서
멋있다.
배고프니까 일단 밥도 좀 먹고. 네. 자, 어디로 가볼지 가봅시다.
메이크업도 좀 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 누굴 만나러 가는 거지?
음.
뭐 뭐 사야 되지?
일단 가서.
뭐야?
생선 사고.
어? 누구야?
누구?
어머니?
어.
아니, 올장 록담이 되고 에?
처음. 응.
엄마랑 가는 게 처음이네.
진짜. 총록담 돼가지고 가니까 또 기분 좋다, 나는.
아.
장모님.
장모님이십니다.
장모님이. 아니, 장모님이 저렇게 젊으세요?
예.
와.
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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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들어, 들어는 보세요.
야, 멋지다. 아유, 고생했어.
아이고.
아유.
얼마나 좋아하실까 음, 느껴진다.
또 아팠다는 또 전번에 한번 또 아팠다는 소식도 나한테 전하니까 차라리 차라리 내가 아파불지 하면서 며칠을 울었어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어머나.
그래서 보미한테 보미야 잘해라. 너가 소, 너가 잘해야 된다. 가이 얼마나 안쓰럽니. 객지 와가지고 너가 잘해야 된다. 내가 맨날. 또 녹담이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또 찾아오니까 나도 기분 너무 좋고.
이야. 그러니까요.
음.
이거.
그리고 그 저기 그 이번, 어제 그 뭐야 삼계탕 집 있잖아.
예. 사람.
얼마나 그분이 맨날 가면 치, 칭찬을 하는지.
오.
김치 그 여기 유나이트 김치 사장님이 녹담이 팬이라고 김치 이만큼 갖고.
예. 어우.
일단 사인 그 임해등본 사인 있잖아.
예.
거기에다 몇 개 해줘라. 전번에 못한 갔잖아.
사인지 저 도착했어요?
그럼 나 잘 보관해놨어.
박스로?
그냥 아무나 주면 안 되지. 또 무리도 하지 말고.
밥 사 먹을 돈만 있으면 되지 뭐.
그렇지. 돈은 필요 없다. 죽을 때 가져가지도 않아. 응.
아니 좋은 이제 좋은 일만 하다 가야지 이제.
그러면 좋은 일, 그렇지. 좋은 일 해야 돼. 항상.
그 그것만 하면 돼요. 이제 뭐 뭐 있겠어.
그럼 다른 건 없어.
예. 예? 얼마나 그 몇 년을 내가 방에 처박혀갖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 그런 얘기하면 나 또 눈물 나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 지금 현재 좋은 얘기만 해. 옛날 얘기 하지 마.
<laughs> 안경 안경 알 없이 또 눈물 닦지 말고 또.
옛날 얘기하면 또 눈물 나. <laughs> 아, 나 아무 생각 없이 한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눈물 나니까. 그때 안경 알이 없었던 거.
<laughs> 예.
그게 또 재밌잖아. 음.
아니 장모님하고 저렇게 아니 마치 엄마처럼 저렇게
오, 사이가. <laughs> 네.
되게 막역한 사이신 것 같아요.
친하게.
제가 사이가 왜 좋냐면은 장모님을 먼저 알았어요.
어.
오?
에?
각시보다?
각시보다. 장모님이 자기 막내딸을 저한테 소개시켜 주신 거예요.
진짜로요?
예.
아, 그러면은 딸이 있는 이- 있는 줄 알고 미리 접근한 거예요, 장모님한테?
<laughs> 아니죠.
아니에요?
예.
<laughs>
그때 저, 전주에 그 전국 투에 갔을 때 그 와서 노래 부르고 그렇게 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
아.
나 그런데 처음 구경해. 이제까지. 한 번도 안 가봐.
이 밤이 새면은 저 차를 타고 행복거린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Oh, oh,
우와.
아. 친구들 데리고 같이 간 거죠?
다 친구분들 데리고 오셨어요.
이야. 집에서 좀 좋아하죠? 이제 뭐 인기도 너무 많고 또 이게 수입도 좀 딱 들어오니까.
뭐
어때요? 생활비 딱 주니까. 에? 에? 아, 아, 록담이 남편이야.
아니 <laughs> 아니 무엇보다도 제일 좋아하시는 건 당연히 저희 어머니시고 어.
어머니가 좋아하죠.
장모님도 좋아하시고.
아,
그러니까 그 이정으로 그 가장 힘들 때 장모님을 또 만났었고, 그 하여튼 지금 너무 너무 좋아하시죠.
아, 너무 좋아하시니까. 너무 달.
잘 됐다.
그러면 부, 저기 저 부천은 이십팔 날이구나.
아니 이십육, 이십칠 누가 오셔요?
우리 친구 아들이 완전 녹담이 팬이래.
네. 아들이?
이야.
아들이 아니면 내 팬이랜?
아들이. 어.
무사.
그 팬이 무사가 어딨나? 팬은 팬이지.
이 뭐 남자 팬들이 있지 내가.
좋으니까 그렇지. 어, 어. 그래가지고 이십, 이십, 이십팔만 구천 원 줬나?
<laughs>
두 장. 그래서 내가 사서 줬지.
그냥 알아도.
그냥. 같이 오늘 삼십만 원어치 장 보러 갑시다.
정말?
저희가 어디 오일장이죠?
저 제주 오일장, 제주시.
아, 제주시에 있는 거?
예, 예, 예.
어.
와.
와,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어, 침 고인다.
진짜 맛있어. 아, 이건 진짜 최고예요, 최고.
예.
야. 와, 대박이다.
와.
도착했습니다. 갑시다.
어, 지금 저기 가면은 너무 인기 많을 텐데.
난리 나겠는데요?
와. 야, 저기 진짜 재밌어요. 와,
예.
악수 한번 해줘.
저거 봐, 저거 봐.
악수 한번 해드려라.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바로 알아봐 주셔.
예, 고맙습니다.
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
야, 장모님 뭐 좋아하시고.
감사합니다.
야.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하신다, 근데.
예.
음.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와.
이야.
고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니, 다 알아보시네. 너무 좋아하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이정이 아닌 천록담으로 알아봐 주시는 이런 어, 상황이나 현실이 저에게도 좀 새롭기도 하고 확실히 좀 잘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오늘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네, 제가 요즘 과몰입하고 있는 것은 천록담이라는 가수로 살고 있는 어, 지금 모든 상황에 과몰입을 좀 하고 있고요.
아, 천록담.
이정 아닙니까?
아, 이정이 누구죠?
아, 아니에요?
어.
어머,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나도 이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천록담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이게 하늘 천자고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이 제 노래가 좀 이렇게 많이 울려 퍼졌으면 좋겠다 해서 지은 이름이 이제 천록담이 된 거죠.
네.
와.
지금 그렇게 울려 퍼지고 있잖아.
어.
아.
그럼 아예 호적을 팠어? 아니 바꿨어요?
호적을 팠어요.
얼마짜리?
아. 네, 안녕하세요.
일부러 이거 받으려고.
아이고 세상에.
주세요. 그래 그래.
내가 미스터를 할 때 얼마나
성함.
미스트로.
갑자기 여자가 돼버렸어.
우리 사이. 네.
장모님이 더 기분 좋아하시네.
아.
야.
네. 아이고.
우리 완전 광팬.
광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랬구나.
어우. 와.
점점 모이고 있어.
저는 계속 오죠.
계속 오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네. 예, 예.
애기랑 사진 찍어, 애기.
아빠가 안 하세요, 그냥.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그래.
아니, 다 알아보시네. 너무들 좋아하시네. 옛날에 저랑 갔을 때 아무도 몰라봤었잖아요.
아무도 몰랐죠. 예. 예. 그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정으로 활동할 때랑 지금 록담으로 활동할 때 가장 바뀐 게 저런 거예요.
어.
예.
와, 옛날에는 완전 카리스마였었는데.
난 근데 지금 저런 모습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인상도 너무 좋아.
네, 좋아요, 좋아.
청록, 백록담, 백록담. 백록담.
천록담이네. 백록담이라고 하시는 분도 많아요.
예, 청록담이.
안녕하세요.
청록담. <laughs> 청록담이. 청록담 왔어요.
계속 녹담,
녹담, 녹담.
안녕하세요.
녹담, 녹담, 녹담.
굳이 장모님이 네, 천록담, 천록담 이러면서 가셔가지고 그 자랑을 이제 하고 싶으시겠죠.
안녕하세요.
물론 우리 사위가 뭐 천록담인데 뭐 그런 마음은 알지만 아, 지나간 사람을 억지로 잡아서 네, 천록담, 천록담 이러시니까 아, 조금 민망했죠. 예.
너무 귀여우시다.
여기 단골.
아이고.
여기서 막 이것저것 붙이고 붙이고.
단골.
어. 오늘 우리 사위가 시장 봐준다 해서 왔어.
사위 자랑을 계속.
원래 잘생겼어.
아이고.
아니, 장모님인 줄도 몰랐어요.
네. 아, 그래요? 단골인데?
나 일절 말 안 했지, 내가.
말 안 했어.
어.
원래 실력으로 잘하는데 말할 필요 없지.
아유, 저런 말을 하셨어. 뭐 사실 거예요?
가면서 보게 천천히 봐야지. 막 뭐 사고 뭐 사고 뭐.
옥돔도 있고. 우와. 굴비?
이야.
굴비가 기가 막히죠. 굴비 먹을까?
어, 굴비 먹게 감자만. 이건 얼마? 이거 하나 줘. 이거 하나만 주면 되겠다. 이거 이 집에 많이 있으니까 이거. 이거 굴비 이거 하나만.
큰 놈, 큰 놈으로 줘요.
이거 이거.
네.
어, 흥정 들어가셨다. 흥정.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얼마냐고.
어.
얼마?
이건 삼십만 원짜리요. 이건 삼십만 원짜리요.
어, 삼십만 원?
이건 삼십만 원짜리요.
아이고 못 먹지. 이걸로 해, 이걸로.
아. 이건 얼마?
이거 구워 먹기 좋아.
구워 먹는 거.
이거 줘, 이거. 이거. 어, 이거 줘, 그럼. 어.
이거?
어, 그거 줘.
아.
매상. 네.
<laughs> 갈치 한 마리 살까? 아니야.
이만 원만 줘. 어. 갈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어디로? 팔망장으로?
어.
팔망장?
팔망장은 어디야?
여기는 또 이제 오일장 안에 팔망장이라고 농사 짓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파시는 거예요.
아, 직접?
예, 예.
삼촌들, 녹담이 왔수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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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삼촌 박수.
와. 아유.
내가 데려왔지야. 어.
아유,
어, 내가.
아니, 장은 안 보고 이거 뭐 인사하러 왔어요? 장을 보고 가야지. 얼른 장 보고 가야지.
요번에 콜 잘 봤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혼자 감수광 불렀잖아요.
감수광 불렀었나?
감수광 불렀지. 어.
사콜에서.
다 보고 있어요. 예.
그렇지.
감수광 감수광 나라 떠날래 감수광.
어, 저 때는 복장이 택시 운전사.
저게 저 때 컨셉이 보이스카웃인데 내가 입으니까 내가 입으니까 지금 버스
택시 기사님 복장으로 네. 네.
아, 진짜? 택시인데?
택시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멤버들 동생들은 반바지 입고 보이스카웃 느낌 딱 났는데 저는 지금 약간 개인 택시로 갔어요.
음.
다 보고 있어요.
그렇지. 어떻게 뭐 마이크 어수가 마이크?
마이크 없어도 이거 손이 마이크.
마이크는 저기서는 이제 가지지 가지.
아, 그렇죠.
오이. 오이,
오이가 갔습니다. 네, 오이로 갔습니다.
감수광 한번 갑니다. 우리 할망들, 아줌망들 위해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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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
아유.
오일장 게릴라 콘서트.
바람 부는 제주에는 돌도 많지만 인정 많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도 많지요.
크, 좋아하신다 이제.
감수광 감수광 나 어떤 원래 감수광 설릉 사랑 보냄시행 가거들랑 혼자 없어예.
아이고, 좋아하신다. 아이고.
아.
아.
어, 저게 얼마나 좋으실까.